네, 안녕하세요. 슈가점핑입니다. 네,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이거 만들었었잖아요. 어, 만능 점토는 아니지만 만능 점토, 아니, 만능 점토 맞나? 어, 뭐지? 무슨 점토지? 어쨌든 아주 흔한 방법으로 만든 이거 있잖아요. 제가 오늘은 물풀도 있고 소다도 있고 딱풀은 아주 조금 남았고, 하지만 어, 완전히 물처럼 녹여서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 어, 근데 그게 다시 뭉쳐질지, 아, 뭉쳐지겠죠? 물풀이 있는데. 그러면은 우선 준비물은, 실험이니까 준비물이 아주 정확하진 않은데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쓸 준비물들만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은 어, 전 시간에 만들었던 이 아주 평범한 점토, 네, 아이클레이로, 아이클레이와 물풀 주재료로 한 점토이고요. 그리고 물. 어, 이건 제가 선물 받은 초콜릿 통인데요. 램프처럼 생겼죠? 네. 그 다음에 물풀 섞을 거. 오늘도, 아, 아니. 이번 시간에도 이걸로 섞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누가 들어올 수도 있는 점 양해 받, 아니, 부탁드립니다. 어, 뭐야. <laughs> 네, 우선은 제가 통에다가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말하는 거는 저랑 같은 양을 기준으로 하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어, 저랑 같은 양으로 하실 분들은 어, 잠시만요. 물을 좀 많이 덜어가지고 아이클레이를 좀 더 할, 아니, 아이클레이. 점토를 좀 더 할게요. 이렇게, 아, 손에 물 닿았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녹여주도록 할게요. 어, 손이 아니라 전자레인지에 녹이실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방금, 어, 이십오 초 녹이고 온 거고요. 삼십 초는 또 너무 많을 것 같고 이십 초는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 정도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어요. 근데 제가 목소리 출연한 게 되게 오랜만이잖아요. 제가 지금까지는 편집기 사용해가지고 한 거고, 첫 소개나, 어, 브라우니, 브라우니 만들기? 뭐 등등 제가 총 영상을 육십, 오십 개 올렸나? 육십 개 올렸나? 육십 개 올렸다고 치면은 한, 어, 어, 동영상 다섯 개 정도는 목소리로 출연을 했고요. 근데 그 목소리가 제가 그때 바로 그날 말한 편집기로 목소리를 추가시킨 게 아니라 그냥 즉석에서 제가 말한 소리를 말하는 거고요. 그건 약 다섯 번 정도밖에 안 했고, 편집기를 이용한 뒤로부터는 계속 편집기만 사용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하고 같이 찍을 때 제외하면은, 음, 네, 뭐, 다른 분들하고 찍을 때도 편집기 쓸 때 있었지만.
네, 이 정도로 조금 딸려오는 정도가 되면은 소다를 넣어줄게요. 소다는 이거 한 꼬집 정도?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소다는 몇 번 들어갈지 모르는데 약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이제 물풀을 아까 준비했잖아요. 그 물풀을 넣어줬는데 물풀은 어, 이 뭐다, 뭐라고 해야 되지? 안 뭉쳐진 액괴? 안 뭉쳐진 액괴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넣어줄게요. 소다를 먼저 넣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넣어주고 왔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잡담이 있거나 좀 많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많이 좀, 아니, 말이 좀 많은 애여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전, 영, 전 시간에서 아리님이 남자친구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절대 양다리 아니고요. 아직 해결을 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제가 양다리로 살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물풀 넣었는데 진짜 액괴가 확 달라지죠? 네, 제가 그리고 조만간 고민 상담소라든가 잡담 토크 시간, 잡담 토크를 좀 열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하고 찍을 때 필요한, 아, 어, 아, 맞다. 영상을 다른 분하고 찍을 때 필요한 거니까 다른 분들하고 영상을 찍을 때 그런 걸 열겠죠? 제가 진짜 제 고민을 잘 들어주는 분이 딱 한 분 있는데요. 그게 아리님이에요. <laughs> 그래서 고민 상담소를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아리님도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딱히 그걸 하자고 한 적은 없고요. 이렇게 뭉치긴 했는데 이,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무슨 액괴죠? 혹시 이게 출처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넣는 방법이 조금이라도 다르면은 출처가 다른 거잖아요. 그게 출처가 다른 거라고 표현을 하는데 딱히 출처는 자기 출처라고 해도 언젠간 다른 사람이 올렸, 올린 거예요. 그래서 출처는, 출처는, 출처는 확실하지 않아요. <laughs> 저는 완전히 물같이 다시 변신시켜가지고 다시 뭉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걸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는데, 오! 손에 안 묻어요. 오! 느낌은 물액개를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손에는 안 묻어요. 가끔 제가 지금 완성을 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잘 되고요. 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랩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풍선 부는 걸 잘 안 해봤는데 아이클레이로 만든 거는 거의 팔십 퍼센트 풍선이 부러집니다. 어, 요즘 유튜브, 유튜버 분들이 올리시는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대부분 풍선이 되고요. 단지 그런 걸 안 말해주실 뿐이지 풍선 대부분 됩니다. 그래서 제가 풍선을 보여드리지 않는 거고요. 어, 만약에 풍선을 부는데 빨대 같은 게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빨대는 그 뭐, 뭐라고 해야 되지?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어, 좀 큰 빨대 있잖아요. 얇은 빨대 말고 두꺼운 빨대. 그거는 잘 안 될 거예요. 어, 그거 말고 얇은 뭐 요구르트 먹을 때 많이 쓰는 그런 빨대만 될 거예요. 아마 저는 그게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잡담 죄송하고요. 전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랩도 잘 되고 바닥 풍선도 아마 잘 될 거예요. 네, 여기서 끝내고 싶지가 않다. <laughs> 제가 실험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가 올린 액괴들도 대부분 제출, 제가 유튜브를 안 보고 올린 영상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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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그냥 보기엔 풍선 됐다 잘 보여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슈가점핑이었고요. 오늘 영상을 몇 개나 더 올릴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슈가점핑이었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